먹어야지 이건. 앞쪽 필요하다. 점프? 밑에 뭐 없는데? 아, 저기 닿을 수 있나 저기? 잘 보이는 것 같으면서도 안 보인다. 어? 저 어떻게 먹어? 어? 아, 내려오는구나. 오케이. 어? 어? 어?
이게 우리 랜이지?
감사합니다. 참고로 어제 영상 이후로 현재 덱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육성이 없어가지고 4성, 5성 다리들로 덱을 키워야 되는데 마침 전기 애들이 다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덱 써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펠리카 쓰다 보니까 꽤 세고 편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던데요.
다시 출발할 수 있어서 그리고 지금 펠리카의 표정은 이제 그만하고 얼른 가자 라고.
<laughs> 아니 펠리카 왜 이렇게 표독함? 개표독하네 표정.
여기에도 랜드브레이커 캠프가 있어.
아침 바로 지금이야.
남 좋은 선택이야. 섬광!
깜빡이지 마세요. 시퀀스. 폭격 캠프까지 있다는 건 이곳에 잠입한 지 꽤 오래됐다는 말인데.
이하하. 아, 이거 말고 그냥 공장부터 지어야 되나? 아, 모르겠네 이거. 공장부터 지어야겠다. 빨리 공장 세워가지고 키워야 될 것 같아. 아이, 야, 어떡하냐. 진짜 스토리 보기 싫게 생겼다. 아, 뭐부터 해야 되냐 이거. 일단은 내가 해야 될 거는 여기다가 짚라인 후크를 깔아. 전력 공급이 없다고? 어떻게 그럼 여기다가 전력을 해? 잠깐만. 진짜 저기서 여기까지 쫙 끌고 와야 되는 거야? 어, 아니잖아. 일단 끌고 와. 됐어. 연결하고 됐어. 이렇게 하고 잠깐만. 그러면은 개꼴리.
이렇게 보니 꽤 믿음.
그러면 이제 그러면은 저 창고 모시기 좀 해보자. 창고 노드. 더 많은 기능이 해제되었습니다. 화물 포장 운송 콘텐츠가 해제되었습니다. 남는 재료들 그냥 포장해서 파는 거구나, 이렇게. 그걸 수령을 해서 온전한 상태, 그렇네. 왼쪽 위에 저도 있잖아. 이게 뭐 전투하거나 해가지고 이게 줄어들면은 보상이 줄어드는 거지, 이게. 이렇게 해서 여기 배달하면은 뭐야, 밖에구나. 이렇게 해서 배달하기. 화물 제출. 어허. 에? 끝이네, 이게? 뭐야? 재광 업그레이드. 이거나 하자. 업그레이드 준비가 끝났어요. 응접실도 할 수 있어요. 응접실에서는 또 뭐 만드는데? 안녕하세요. 와, 또 4번 단서. 4번 단서의 악몽. 아. 근데 내 기억상 단서 크레딧 별로 쓸모 없었어.
지금 바로
됐어. 제조실은 지금 머리 아파. 하지마, 하지마. 나중에
흠. 이게 뭔데?
관리자, 자네가 본 것처럼 젊은이들이 게으름을 피운 덕분에 우리 쪽 사람이 도착하는 건 조금 늦어질 것 같. 랜드브레이커 녀석들의 숨통을 끊는 게 살짝 미뤄지긴 했지만.
이름이 관리자인 걸 제가 존나 귀엽게 생겼네.
얘 가면 벗으면 눈 존나 똘말똘말한 게 카리스마에는 약간 좀 날카로운 눈매일 것 같은데 막상 가면 벗으면 겁나 눈 똘말똘말.
놓치지 않아.
아, 뜨거워요. 아.
자지 필살!
자지? 필살?
뭔가요?
확실히 좀 이상하게 생기긴 하네.
어디로 도망치려고요?
응급처치 완료?
확실히 자지라고. 뭔데? 슝. 뭐야? 어, 앉을 수 있다.
이런 게 어? 아니, 시체 아래에 있는 의자에 앉는다고?
예. <laughs>
진짜 존나, 존나 끔찍하다. <laughs> 아니,
위에. <laughs>
이거 뭐 필리처냐 이거?
이거 올해 플리츠상임? 히히히히히. 어? 저것도 명방에서 나왔던 거 아닌가?
절 잊으시면
오케이.
어,
불알 깨트리기 성공. 엉덩이 봐라. 타타야. 타타 터진다.
음,
안돼, 타타야. 안돼. 고마웠어래.
내가
어지간한 NPC들 죽어가는 거보다 타타 죽는 게 더 슬퍼.
헐.
타타야.
내가
타타.
조금만 더 강했으면 타타가 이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로봇 훌륭하다.
<laughs> 로봇 훌륭하다.
아니, 스토리 중엔 이거 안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 저거 약간 다크소울처럼 깔아놓은 거거든, 유저들이.
아, 아니 그러면 안 되지.
그니까. 로봇 폭발물.
타타는 모두를 돕겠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이곳에 온 거니.
나
그리고 안드레 씨가 타타를 이 세상에 탄생시켰을
아니, 여기 진천호 지금
아니 다
때도.
가려졌잖아. <laughs>
뚫잖아. 와우.
로봇 폭발물.
그래.
일단 눈앞의 위협은 해소된 셈이에요.
이름이 진강척씨야?
처음에 약속했던 환영식도 아직 제대로.
맞아요. 얘 생긴 거 너무 머틀 닮았어.
어, 어, 그렇네. 늙머틀.
수십 년이나 지났지만 관리자는 조금 더 변하지를 않았구만.
얘는 그러면 심각해진 사일런트임?
항상 묵묵히 가장 위험한 곳으로 뛰어들잖아.
그
그래도 항상 관리자한테 모든 일을
너무 심각해졌는데요.
<laughs>
다 떠맡길 수는 없지.
나보고 쉬래. 그래, 벨리카 우리 같이 쉴까?
네.
관리자,
예.
어!
지금 시간 괜찮아?
오!
으아!
너랑 같이
바로.
어!
바람을 좀 쐬고 싶어서.
우와!
으아! 바로.
이히야.
오, 여기서 취향 참.
하늘에 떠있던 그 물, 그리고 탈로스2 전체로 나.
둘이 왜 이렇게 눈빛이 끈적하냐.
하지만 적어도 지금 이 순간만큼은 아주 짧은 평화라도 좋으니까.
<laughs> 끈적거이.
으악, 탈로스가 녹을 때까지.